자연산 상황버섯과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의 비교. 자연산 상황버섯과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은 외형상으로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 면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자라는 환경에서 시작됩니다. 자연산 상황버섯은 깊은 산속의 오래된 참나무나 밤나무 같은 활엽수에 자생하며 기온, 습도, 햇빛, 토양 미생물 등 자연의 영향을 오롯이 받으며 성장합니다. 반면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은 인공적으로 조성된 환경 속에서 일정한 온도와 습도, 조명을 조절하며 재배됩니다. 즉, 자연의 변수를 그대로 안고 자란 것이 자연산이라면 계획된 환경 속에서 균일하게 자란 것이 재배 버섯입니다. 이러한 생장 조건의 차이는 성분과 효능에서도 차이를 만듭니다. 자연산 상황버섯은 거친 자연환경에서 스스로를 방어하며 자라기 때문에 면역 활성 물질인 베타글루칸이나 트리테르펜, 폴리페놀 등이 유효 성분이 더 풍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은 일정하고 균일한 성분을 갖추고 있어 대량 생산과 표준화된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적합합니다. 자연산이 강한 생존력을 바탕으로 성분이 더 복합적이고 진할 수 있다면 재배 상황버섯은 안정성과 균일성이 장점입니다. 또한 두 버섯은 가격에서도 큰 차이가 납니다. 자연산은 희귀하고 수확량이 매우 제한되어 있어 가격이 비싼 편이며 수급도 계절이나 산림 상황에 따라 좌우됩니다. 반면 하우스 재배 버섯은 연중 수확이 가능하고 생산량도 많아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며 유통도 안정적입니다. 이런 점에서 자연산은 프리미엄 건강식품 시장에서 선호되고 하우스 재배 버섯은 일반 소비자 대상의 건강기능식품에 널리 활용됩니다. 외형과 향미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연산 상황버섯은 크기나 색상이 불균일하고 표면이 거칠고 단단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특유의 쓴맛과 깊은 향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반면 재배 버섯은 모양이 균일하고 표면이 매끄럽고 향과 맛도 부드러운 편이라 가공에 용이합니다. 결론적으로 자연산 상황버섯은 그 자체로 희소성과 강력한 자연의 기운을 지닌 고급 약재로 취급되며 차로 달이거나 추출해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은 균일하고 깨끗한 생산 관리로 가공품의 원료로 활용되며 분말, 정제, 캡슐 형태로 많이 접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깊은 산에서 채취한 고귀한 버섯을 원하신다면 자연산 상황버섯이 적합할 수 있고, 일상에서 꾸준히 복용하며 건강을 챙기고자 한다면 하우스 재배 상황버섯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선택은 소비자의 목적과 예산, 활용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